안녕하십니까. 어, <laughs> 안녕하세요. 곰토입니다. 곰토 오사카 가다. 어, 아무도 없네. 와주세요, 와주세요. 공유. 안녕하세요. 봅니다. 아, 곰토 오사카 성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- 날씨가 어, 추워서 왔는데 여기가 위치로는 그 부산보다 약간 밑이라서 더워요 지금. 약간 더운 것 같아요, 곰토. 그래서 옷을 벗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여기 오사카 성이라고 하는데 오사카 성이라면 뭐 혹시 우리나라가 처음에 임진왜란 일제시 그러니까 천오백칠십이 년인가 일제시대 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, 아니 도쿠가와 이에야스인가 도요토미 히데요시인가 임진왜란이 우리나라 쳐들어왔어요. 그 어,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살던 성이래요. 그냥 별다른 건 없고요. 아니요, 별다른 건 있죠. 성이 좀 커. 음, 높아요. 그러니까 이게 생긴 게 이게 그 안에 호수가 있고 그 사이에 방어, 방어진, 방어를 하기 위해서 한 것 같아요. 이게 뭐 호수 사이에 돌을 지우고, 아, 좀 심심해, 심심해요. 예, 어, 솔직히 오사카 오사카 성 보러 왔는데 끝이지 뭐. 어, 좀 이따가는 아, 아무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무사들이 많았기 때문에 방어성 그런 입장에서 이걸 만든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음, 좀 크긴 크네. 우리나라하고 달리 일- 일본은 자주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싸움이 잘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어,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왔고요. 오사카성에는. 어, 네. 음, 좀 이따가는 뭐 어디 가지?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금요일 날 아, 어제 밤을 잤는데 아씨 너무나 이게 뭐라 그러나 예, 그 한인이 재일교포하는 민박집 잠을 잤어요. 근데 일 박당 사만 오천 원인데 다, 다 좋은데 밤에 새벽 되니까 시끄러워. 도로 옆에 차가 싱싱 달리니까 시끄러워. 그래서 잠을 잘 못 잤어요. 하, 그래서 기분 좋네요. 나중에 우리 동동이랑 복동이가 지금 잘, 잘 먹는 것도 올려줄게요. 밥 먹는 거는 어제 삼천, 삼천, 예, 삼백이십, 삼백이십 엔짜리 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의외로 맛있어요. 한국에서는 오천 원, 육천 원 할 것 같은데, 어, 삼백이십 엔 하고 뭐 삼백오십 원. 가격이 너무 싸네요. 아무튼 지지 어디 갈까 고민 중이네. 아, 아 지금 우리 와이파이 존에서 있는데 잘 안 되네요. 이게 또. 어, 오사카성 그래도 조금 이뻐요. 이쁘고. 근데 우리나라 덕수궁이라서 더 이쁜 것 같아. 이, 큰 차이는 없고 굳이 심심하면은 오겠지만 두 분 올 것 같진 않아. 응. 다시. 아, 오사카 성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이쁘죠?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높은 데서 봐야 되나? 어, 이제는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